이 동네에서 제가 십칠 대 오백삼십구 년째입니다. 햇수로. 선대들께서 이제 문중서당에서 공부를 하셔가지고 문과급제, 무과급제 하신 분들도 상당히 계셔서 명문가로 꼽히는 집안으로 이제 저희가 어려서부터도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쓰고 있는 용어의 정화고, 두 번째가 바로 지명입니다. 일본 놈들이 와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것이 엉뚱한 얘기들을 제가 가르쳐 줬거든요. 이 성남시 바닥에만 제가 일제에 의해서 변경된 성남 지역의 지명 연구라는 논문집을 썼습니다. 서른아홉 개 마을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면 경기도가 삼십일 개 시군이면 평균 잡아서 삼십 개만 해도 어마어마한 얘기죠. 그거를 여태까지도 정리를 못해요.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용어도 솔직히 얘기해서 우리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전통의 우리 민속의 용어가 아닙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일제가 들어와서 우리에게 뒤집어 씌운 것이 뭡니까? 고려장입니다. 고려장이요? 없었습니다. 효를 숭상하는 우리나라의 민족정기를 훼손하기 위한 겁니다. 하남시에 가면은 그 왕궁리와 그 춘당리를 합해서 춘궁리로 바꾸고, 구리시도 거북구자 구리입니다. 또 보면 구미동이라고 있습니다. 거북구자 꼬리미자예요. 근데 이걸 죄 바꿨어요. 왜? 좋은 이름을 바꿔놔야 그 동네에 혼돈이 오고 만만해지는 거죠. 실질적으로 경기도에 엄청나게 많은 마을들이 없어졌고 그런 거죠. 제일 중요한 게 일제에 불붙어 살던 그 이제 관료들이 그네들이 다시 행정을 맡다가 보니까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연결된 거죠. 초림역, 백궁역, 그리고 뭐 초림동, 백궁동, 뭐 서당동, 불당, 옛날엔 꿈에도 들어보지 못하던 해괴망측한 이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시의회에도 쫓아다니면서 하면서 바꾼 것이 초림역은 수내역으로 바꿨고, 백궁역은 정자역으로 바꿨고, 서현 일, 이, 분당 일, 이, 정자 일, 이, 삼, 수내 일, 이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놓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 이제 봇들은 삼국사기를 백제 본기에 읽어보면 에, 개로왕께서 내가 눈이 어두워서 에, 저 도리미리는 중역에 속아서 이 국고를 탕진하고 이렇게 백성들을 위난에 처했는데 네가 빨리 신라에 가서 그 원병을 데리고 와라. 그래서 문주를 신라에 보내서 만 명을 데리고 왔는데 보니까 벌써 다 끝났잖아요, 전쟁은. 그래가지고 공주로 내려간 겁니다. 신라 진흥왕하고 이십육 대 성왕이 나제연합군을 결성을 해서 고구려를 밀어내고 다시 땅을 찾아줬죠. 여긴 백제 땅으로 줬어요. 그랬다가 이 년 뒤에 오백오십삼 년에 돌아보니까 너무 좋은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진흥왕이 와서 한 얘기가 가히 영락장생지지다. 그래서 영락에서 낙을 빼고 장생에서 생을 빼다가 낙생이라는 말을 처음 만들었고, 그로 인해서 야, 이렇게 좋은 땅에 우리가 보를 만들어서 막은 보가 화랑보입니다. 그래서 그 보를 이용한 물로 농사를 짓는 것이 보뜰이에요. 천구백십사 년 조선행정구역 개편하면서 대한제국 최초의 측량지도가 나온 게 있습니다. 거길 보면 없앤 마을을 다 가루를 열고 닫고 넣어놨어요. 제가 그것 때문에 다 찾은 거예요, 성남도. 그래서 그렇게 찾다가 보니까 거기에만 국한돼서는 안 되겠다는 것이 답이 딱 하나 나왔습니다. 옛날서부터 전통적으로 우리 어른들이 얘기해 주신 마을의 이름에 기본적인 개념이 없어요, 거기에는. 그런데 그것을 위해서는 세거문 중에 족보를 보면 할아버님의 묘지명들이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찾은 지명이 한 이십여 개 됩니다. 지명은 역사다. 그걸 제가 어디든지 강의를 다닐 때 그런 말씀을 꼭 드렸어요. 그래서 이건 꼭 찾아야 되고, 찾는데 그냥 어물어물 찾는 게 아니라 확실한 근거에 의해서 딱딱 정리를 해야죠. 그러면 밝은 미래가 보입니다. 엉뚱한 역사 바로 세우기로 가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적어도 그 수난의 역사 속에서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었던 정신문화, 이거를 계승을 해야 되거든요. 우리는 우리 것을 다시 되찾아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이념 사상을 초월해서 바른 역사를 제대로 세워야 될 게 아닌가. 경기도가 가장 해야 될 일이 딱 하나 있습니다. 선대의 훌륭하신 유적을 다 우리가 찾아서 현대들에게 교육을 시켜야 돼요.